자, 서울의 전세보증금이 오천만 원 이하인 집주인, 특히 등록한 임대주택을 갖고 계신 주택임대사업자라면은 구월 십사일부터 보증보험이 가입 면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보증보험 가입 면제가 되는 요건들이 몇 가지가 됐는데, 처벌 요건은 좀 완화시키되 여기에 대해서 관리는 더욱더 강화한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미리 말씀드립니다. 많이들 헷갈리시는 경우가, 어, 나도 전세나 월세를 주고 있는데 저도 보증보험 가입해야 됩니까? 집주인입니다. 아닙니다. 전부 다 하는 게 아니고 임대주택 등록한 주택임대사업자만 하는 겁니다. 주택임대사업자만 하시는 건데, 어, 가끔 이제 그거를 좀 이제 기사에 정확하게 좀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서 헷갈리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나는 해당 없다 하시는 분들은, 어, 그냥 안 들으셔도 되고, 뭐 이왕 나가실 때 좋아요 한번 누르고 나가시면 더 좋겠죠. 아니면은, 어, 나 미래에 내가 주택임대사업자 할 건데 어떤 게, 어떤 건지 한번 들어보자 하셔도 좋고, 어, 내가 꼭 관련 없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부동산 시장에 우리는 모두 다 참가하고 있거든요. 임차인이든 임대인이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를 알고 싶으신 분들도 오늘 영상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출처 밝히고 보도록 할게요. 어, 투데이 신문이라는 곳이고, 다른 기사에서도 관련된 내용이 많이 나왔는데 여기가 좀 정리가 잘 돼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조유빈 기자님이 이천이십일 년 구월 팔일자로 올리신 거네요. 서울 전세보증금 오천만 원 이하 집주인은 십사일부터 보증보험 가입 면제다. 자, 서울시에서 전세보증금 오천만 원 이하 주택을 보유한 임대사업자는 앞으로 임대보증금 보증보험에 가입하지 않아도 된다. 단 등록한 임대주택이 있는, 이때 등록은 지자체입니다. 세무서가 아니고, 어, 지자체와 세무서 양쪽에 등록한, 어, 등록임대주택, 즉 주택임대사업자들만 해당이 됩니다. 국토교통부는 칠 일 해당 내용이 포함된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개정안이 국무회의에서 의결돼 오는 십사일부터 시행될 예정이라고 밝혔다. 임대보증금 보증제도는 임대사업자가 임차인에게 보증금을 반환하지 않는 경우 보증회사에서 보증금 반환을 책임지는 제도다. 어, 이 제도가 이제 어떤 건지는 아시죠? 다 그런 건 아닌데 일부, 어, 영세한 임대사업자 혹은 일부러 그런 악덕 임대사업자 아주 일부 있습니다. 소수긴 하지만. 아, 그런 경우에 임차인에게 보증금을 반환하지 않으면 이때 보증보험을 가입을 하면 보증보험회사에서 그 보증금을 내줍니다. 근데 다는 아니에요. 제가 알기로는 구십 퍼센트예요. 혹시 틀리면 말씀 주십시오. 어, 그리고 이제 임차인은 그거 받아들고 먼저 보증금 받았으니까 다른 데 이사 가는 거죠. 어, 그리고 그 싸움은, 어, 보증보험 회사하고 임차, 임대인하고 알아서 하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 건수가 계속 지금 늘어나고 있죠. 그게 좀 안 좋은 거죠. 이천오 년 공공건설 임대를 시작으로 시행된 보증보험 의무가입 제도는 지난해부터 주택시장 안정보완대책에 따라서 모든 등록임대주택 확대돼. 그렇죠. 요거, 요거, 요거. 모든 등록임대주택. 이때 등록임대주택은 지자체입니다. 지자체. 자, 그러나 규정에 일부 불합리한 사항이 있다고 판단해서 보증가입 면제 사유 규정 등과 같은 제도를 개선하게 됐다는 것이 국토부의 설명인데, 좀 아쉽죠. 이천이십 년 작년에 시행을 했었고, 기존의 주택임대사업자들한테는 일 년의 유예기간을 줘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육일부터 십팔 일인가요? 십육 일인가요? 좀 헷갈리네요. 아, 십팔 일이죠. 십팔 일. 팔월 십팔 일부터 시행을 했는데 그 안에 좀 보완을 좀 해서 했으면 더 좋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그 중간에 등록한 사람 좀 어떻게 하라고요? 그 되게 고생해서 하셨을 텐데. 자, 개정안에 나와 있는 보증보험 면제 사유 보겠습니다. 혹시 내가 주택임대사업자고, 어, 좀 이게 좀 피하고 싶다. 곧 있으면 뭐 말소가 된다. 이러신 분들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최우선 변제금액 이하. 서울이 지금 삼천칠백만 원 아닌가요? 최우선 변제금액이? 아, 또 이게 또 찾아봐야 되나? 예, 최우선 변제금액. 예. 아, 그렇죠. 최우선 변제금액을 삼천칠백에서 오천 올렸으니까 여기서 이제 오천으로 했겠죠. 어, 그래서 이제 요런 것들은 좀 이렇게, 어, 찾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 나오죠. 개정. 어, 그러니까 이제 보증금 중 우선 변제를 받은 일정액 범위 오천만 원 이하 이렇게 하고, 서울 같은 경우 우선 변제를 받은 임차인의 범위 일억 오천. 이제 여기 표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지역마다 다르니까 이런 걸 좀 보시면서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를 좀 보셔야 되겠습니다. 네, 서울 오천만 원. 자, 그래서 일단 면제 사유가 최우선 변제 금액에 해당이 되면 그건 빠진다. 그러니까 이게 계속 나왔었거든요. 어차피 최우선 변제 금액이라는 거는 설령 그 집이 경매로 넘어간다 하더라도 그 경매 배당 순위와 상관없이 말 그대로 최우선으로 받는 금액이란 말이에요. 임차인을 보호해주기 위해서. 근데 굳이 왜 보증보험 가입을 해야 되냐? 어, 그랬거든요. 좀 빨리 좀 해주지. 자, 두 번째. 보증 미가입에 임차인이 동의한 경우. 와, 이거 좀 약간 쇼킹하네요. 어, 그러니까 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한 제도이기 때문에 임차인이 동의했다? 어, 그럼 안 해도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임대사업자가 공, 아, 죄, 죄, 죄송합니다. 요게 이제 그 원문을 제가 안 봐서 그런 건데, 이 세모가 같은 내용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최우선 변제금액 이하고 미가입의 임차인이 동의한 경우, 요 두 가지가 and 조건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and 조건으로 돼야지, 어, 면제가 된 거, 된다. 자, 두 번째, 임대사업자가 공공주택사업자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해서 보증에 가입한 경우, 이거 뭔지 아, 아시나요? 어, 그러니까 내가 임대주택을 가지고 있는데 등록임대주택, 거기에 들어오는 임차인분이 공공주택 사업자, 즉 엘에이치, 에스에이치 같은 경우하고 경우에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전세보증을 받거나 그러신 분들이 계세요. 아, 그러면은 그분들이, 그분들한테 이제 에스에이치, 엘에이치에서 전세보증을 이렇게 빌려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때 임차인 계약서는요, 그 해당되는 개인하고 쓰는 게 아니라 저 엘에이치하고 에스에이치하고 써야 됩니다. 마치 우리가 은행하고 이렇게 전세 자금 대출 받으면은 질권 설정하고 은행에다가 돈 갚는 것처럼. 제가 왜 이걸 아냐면은 제 임차인 중에 한 분이 저 S, 그 에스에이치 쪽에서 받으신 분이 있거든요. 아, 엘에이치인가? 가지고 그때 엘에이치 그 관련된 분이 오셔가지고 서류 작성하고 저한테 막 신신당부를 하더라고요. 임차인한테 돈을 주시면 안 된다. 우리 회사에 줘야 된다. 알았다. <laughs> 걱정하지 말아라. <laughs> 어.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어, 공공주택 사업자가 끼고 하는 거니까 안전하다 이런 거겠죠. 자, 그리고 임차인이 보증회사, 어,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죠. 그리고 에스지아이 서울보증, 어, 그리고 이에 준하는 기관 하태, 한국주택금융공사의 전세금 반환 보증에 가입해서 임대사업자가 해당 보증의 수수료를 전액 지급한 경우, 어, 그러니까 이제 이 공공기관에, 어, 해당되는 곳에 가입을 해서 임대사업자가 수수료를 전액 지급한 경우는 그냥 안 해도 된다. 그러니까 효과가 동일하니까. 그런데 조건이 임대사업자가 전액 지급하네요. 이럴 거면 그냥 차라리 보증보험 가입하는 게 나을 수 있죠. 왜냐하면, 어, 임대인이 칠십오 퍼센트, 임차인이 삼, 그 이십오 퍼센트 해가지고 삼 대 일로 하는 거니까. 아무튼 근데 이제 뭐 더 많이, 요게 이제 좀 더 간편하니까 이런 조건을 단 것 같아요. 간편하게 하는데 돈은 임대인 다 내라. 그럼 내가 봐줄게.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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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첫 번째가 가장 크네요. 그래서 이제 기사 헤드라인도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최우선 변제금은 서울특별시 오천만 원 이하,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및 용인, 화성, 세종, 김포 같은 경우에는 사천삼백 이하, 어, 그리고 광역시 및 안산, 광주, 경기도 광주, 광주일까요? 아니면 전라도 광주일까요? 어, 파주, 이천, 평택시 등 이천삼백만 원 이하, 그 밖의 지역은 이천만 원 이하로 지역별로 다르다. 아, 광역시에 경, 전라도 광주가 <laughs> 들어가니까 여기 광주는 경기도 광주겠네요. 죄송합니다. 아, 오늘 좀 그런데. 자, 위 내용의 면제 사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 보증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경우, 그러니까 이제 면제 사유를 좀 늘려줬는데 보증보험에 가입하지 않았다. 그러면은 삼천만 원의 과태료 낸다. 원래는 저게 벌금이었습니다. 이 벌금과 과태료는 다른 거거든요. 어, 과태료는 말, 말 그대로 이제 행정처분에 따르지 않아서 내는, 어, 그런 건데, 벌금은, 어, 소위 말해서 그게 기록에 남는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어, 뭐 이게 그 다른 사람은 안 보이는데 뭐 경찰이라든가 이런 사-, 데서는 조회가 가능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 벌금을 하고 이 년 이하 징역, 이게 형사처벌이었거든요, 원래는.
근데 그만큼 이제 세게 임차인을 보호하겠다라는 취지로 만들었는데 그게 이제 좀 현실성이 없었어요. 그렇게 만약에 형사 처리를 하려면은 해당 지자체에서 직접 고발을 해야 된다 그래요. 그런데 저 공무원이 담당자가 다른 할 일도 많을 텐데 저 언제 다 해요. 그러니까 뒷말로는 어, 해당 임대사업자에 대해서 좀 경감을 하자는 것도 있었지만 해당 지자체에서 현실적으로 하는 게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과태료로 바꿨다라는 그런 썰이 있습니다. 어, 그런 기사를 제가 얼마 전에 본 기억이 있어요. 여기 이거 나오잖아요. 기존에는 면제 요건이 없음에도 보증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경우 이 년 이하 징역, 이천만 원 이하 벌금. 아, 이천이었나? 삼천이었던 것 같은데? 뭐 제가 틀릴 수 있죠. 오늘 여러 번 틀리네요. 죄송합니다. 어, 이천만 원 이하 벌금이 부과되는데 형사처벌에 대한 부담으로 인한 제재의 실효성 부족과 처벌의 형평성 문제 발생 등으로 인해서 이처럼 전환됐다. 아, 그렇죠. 아니, 아무리 임차인 보호를 하는 그 취지는 저도 당연히 동의하고 좋다고 생각하지만 어, 이걸, 이걸 못했다고 형사처벌까지 한다는 거는 좀 너무 심하지 않습니까? 어, 뭐든지 과유불급입니다. 자, 임대보증금 보증제도는 원칙적으로 보증금 전액이 대상이지만 일정 요건 충족 시 일부 금액만을 대상으로도 가능하다. 이번 개정안에서는 일부 보증의 요건이 보완됐다. 이 부분은 좀 제가 원문이 없어가지고 좀 봐야 되겠습니다. 또한 가입 의무 기간은 임대사업자 등록이 말소된 날까지로 연장이 됐다. 가입 의무 기간, 임대사업자 등록이 말소된 날, 말소되는 날에 임대 중인 경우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는 날. 어, 그러니까 중간에 이건 좀 그림을 그려볼까요? 자, 예를 들어서 제, 제가 약간 비슷한 케이스였는데 여기 이제 임대, 의무 임대 기간이 시작이 이렇게 있고 임대 기간 종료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때 임대, 임대차 계약이 시작을 했어요. 어, 그리고 이렇게 해서 만기가 돼요. 그럼 이때 시작할 때 가입을 하라는 거죠. 가입을 하고 설령 임대기간 종료됐지만 그 가입기간은 여기 만기까지 간다는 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어, 보증, 이 보험 이게 일 년 단위로 해야 되거든요. 일 년 단위로 재가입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계속해서 그 부분을 좀 해줘라. 약간 그런 겁니다. 자, 이 밖에도 개정안에는 임대사업자 등록 제한 사유가 추가됐다. 아, 그러니까 이제 지금 현재 정부는 어, 임대사업자들이 주택가격을 올린 주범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물론 전혀 영향이 없다고는 말 못하겠어요. 왜냐하면 세제 혜택이 좋은 거는 확실한 거고, 물론 세제 혜택이 좋은 만큼 의무사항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거기에 과태료까지 들어가고, 어, 위반, 공적 의무사항을 위반하면요, 과태료도 맞고 세제 혜택이 아예 날아가 버려요. 그래서 얼마 전에 나온 기사도 제가 좀 비판을 했죠. 세제 혜택은 다 받고 공적 의무사항 어겼다? 그럼 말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혜택 못 받아요. 예, 공적 의무사항 어겨버리면. 그러니까 그 기자분은 반은 알고 반은 모르는 거예요. 예, 자, 어쨌든 그랬는데 계속해서 이제 매물이 좀 묶이는 효과가 있잖아요. 그러면 시장에 물건이 안 나오지 않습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요인들로 인해서 집값이 올라가는 영향이 일부 있, 있, 있긴 있어요. 그거는. 아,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말소를 시켜버리고 신규 등록하는 걸 지금 아파트는 막아버리지 않았습니까? 아니 그러면 빌라나 다세대는 올라도 된다는 거예요? 어, 어쨌든 뭐 그거는 뭐 다른 이야기니까. 어, 그런 식으로 지금 바라보기 때문에 등록을 제한하는 사유도 계속해서 지금 늘리고 있어요. 등록을 제한하는 사유도. 어, 그래서 당초 거짓 부정등록, 임대료 증액 제한 위반, 저 오 퍼센트 넘기는 거. 이거 오 퍼센트 넘기면은요, 과태료 일 회 넘기면은 뭐 천만 원, 그 이 회 이상 넘기면은 뭐 이천만 원, 최대 삼천만 원까지 가요. 그리고 과태료가 문제가 아니라 세제 혜택을 못 받아요, 저거는. 이천십구 년 이월 이후에 어긴 사람들은. 자, 그리고 임대차 계약 거절 등으로 등록 말소된 지 이 년 이내인 임대사업자만 등록을 제한했다. 아, 그랬는데 설명 의무 위반, 중간에 표준 임대차 계약서가 있습니다. 표준 임대차 계약서 중간에 임차인이 설명을 들었다는 사인을 받게 돼 있어요. 그 사인 안 하면은요, 지자체에서 안 받아줍니다. 음. 그래서 그것도 위반하면 등록 제한시키겠다. 그리고 보증금 미반환으로 인해서 임차인이 피해가 발생했다. 그래도 등록을 제한하겠다. 그러니까 요거는 좀 모호하네요. 어느 정도까지 피해를 할지. 피해라는 게 사람마다 다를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뭐 이로 인해서 뭐 이사가 틀어졌다. 그래서 이사 비용이 뭐 몇백만 원 더 들게 됐다. 어, 그런데 그 거기에 대해서 당연히 임차인 기분 나쁘겠죠. 그래서 항의를 하지 않겠습니까? 어, 근데 이제 그 정도 사유로 인해서 제한을 뭐 안, 못하게 한, 한다든지 그건 모르겠어요. 어느 정도까지 보는, 본다는 건지, 그리고 판단을 어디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해당 지자체에서 하겠죠. 그리고 임대차 계약 신고를 거짓으로 보고하거나 또는 삼 회 이상 불응, 그러니까 지자체에서 뭐 소명하세요, 자료 제출하세요 했는데 그걸 삼 회 이상 불응했다 그러면은, 어, 그 경우에도 등록 제한을 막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택임대사업자는 하시려는 분들은 혜택만 보고 들어가시면 안 되고 혜택에 따른 의무사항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아주 꼼꼼하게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양쪽을 다 보신 다음에 그걸 잘 저울질 하셔야 돼요. 그래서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어, 그래서 하셔야 되는데 이것만 제가 말씀드리는데 한 두 시간, 세 시간 걸립니다. 말 빨리 했을 때도. 아, 그렇기 때문에 아우 난 그거 못 듣겠다 하시는 분들은 하지 마시고요. 어, 만약에 제 강의를 들으시고 나중에 기회가 돼서 이해가 안 된다. 아, 그러면은 물론 제가 잘못 설명한 책임도 있겠지만 아 그냥 안 하는 게 낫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나아요.
자, 국토부 이두희 민간임대정책과장은 이번 제도 개선을 통해서 임대사업자의 보증가입 부담이 경감되는 한편 임차인의 권익도 향상될 것으로 기대한다. 개정사항에 대한 이행 여부를 확인하고 적극적으로 홍보해서 임차인의 주거 안정에 만전을 기할 방침이라고 밝혔다. 네, 좋은 말입니다. 좋은 말인데 한 가지 좀 바람이 있다면 좀 빨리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항상 이 임대사업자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최종 일 주택 양도세 비과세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비과세 구억에서 십이억 올라가는 것도 마찬가지고 항상 직전인가 뭔가 돼요. 직전에 닥쳐서 좀 안타까워요. 물론 이제 다른 국가 일이라는 게 엄청 큰 일이고 하실 것도 많고 바쁘신 건 이해되지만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 제가 알기로는 제 상식으로는 이 공무원 이 정부 조직이라는 게 국민을 위한 조직이지 않습니까? 어, 거기에서 나온 세원을 바탕으로 유지가 되니까. 근데 약간 좀 주객이 전도된 듯한 느낌이 가끔은 좀 들기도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좀 그랬으면 어떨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약간 희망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보증보험 아무나 해당되는 거 아닙니다. 등록 임대주택에 있는 주택임대사업자만 해당이 됩니다. 자, 그리고 최우선 변제금에 해당되면은 임차인 동의가 있다면 안 해도 됩니다. 어, 이거고요. 아, 그리고 에스에이치, 엘에이치 같은 공공주택 사업자하고 임차를 맺으신 분들도 보증보험 가입 안 해도 됩니다. 자, 그리고 그 외에 내가 그냥 얼른 다른 그냥 에스지아이라든가 허그 등에 가입을 해버리고 내가 돈 다 냈다, 임대인이 냈다 그러면 또 안 해도 됩니다. 어차피 이중 중복이니까. 요 세 가지 정도로 할 수가 있겠고요. 이미 등록하신 주택임대사업자 분들은 이런 설명 의무 위반, 그리고 임차인 피해 발생, 어쨌든 어 뭔가 공적 의무상 지키, 안 지키면은 어 직권으로 말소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이거를 끝까지 좀 유지해가지고 세제 혜택 받으려고 했었다 그러신 분들은 좀 철저하게 지키시는 게 좋고, 신규로 등록하실 분들은 제가 얼마 전에 영상에서 올려드렸죠. 무조건 일단 기다리세요. 왜냐하면 지금 제 스탠스는 신규 등록하는 거는 하지 마셔라인데, 어, 야당에서 어, 기존에 있었던 혜택을 복원하는 법안을 지금 발의했죠. 물론 개인적으로는 그게 통과된 가능성은 저는 별로 없다고 봐요. 그런데 혹시라도 통과가 되면 말 그대로 좋아진 상태에서 되는 거기 때문에 그때 가입하시는 게 좋아요. 예, 그럼 정리가 됐죠. 기존에 등록한 사람들은 잘 지키고 어쨌든 말소될 때까지 잘 버티자. 근데 잘못 등록했다? 등록한 사람 중에 그럼 빨리 팔거나 다른 방법을 쓰셔라. 신규 등록하실 분들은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다. 그냥 안 하시면 된다.
어, 그리고 언제 해야 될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어, 제 채널 구독하시고요. 알림 설정 해 놓으시면 됩니다. 어, 그런 거 좀 귀찮으신 분들은 어, 제 텔레그램 채널 있거든요. 예, 텔레그램 채널에 어, 여기 가입을 하시면 제가 그때그때마다 미리 언제 방송하고 어, 어떤 내용을 할지 그리고 기사 이렇게 알려주기 때문에 어, 그 경우는 어, 좀 손쉽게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지금 만약에 야당 법안대로 만약에 통과가 된다면 아파트도 다 가입돼요. 왜냐하면 구일삼 이전 정책으로 돌려버린다고 하니까 어, 완전히 다 살아나거든요. 그런데 저는 어, 뭐 여당 야당을 떠나서 이 주택임대사업자 정책 하나만 놓고 보면은요, 그 의원이 정확하게 짚었다고 저는 생각을 한 게 이천십팔 년 구일삼부터 없애기 시작했어요. 혜택을. 그때부터 약간 이상한 기류를 탔거든요. 그래서 정확하게 짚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관련된 법 다 건드리더라고요. 민특법, 소득세법, 조세특례제한법, 종합부동산세법 다 건드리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이거는 전체를 다, 어, 아는 건데, 왜 제가 이 말씀 드리냐면 제 정규 수강생 분들이라든가 제 강의 들으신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이게 주택임대사업자는 주택법 영역, 그리고 취득세, 재산세, 지방세 다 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종부세, 소득세, 그리고 조특법 이런 국세 영역까지 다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하지 마시라고요. <laughs> 네. 자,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